오늘의 여행지는 진천입니다. 당일치기로 가기 좋은 진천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채널 구독을 하면 여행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진천 농다리입니다. 내비게이션에 진천 농다리 주차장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농다리는 고려 초기에 만들어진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돌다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의 흐름을 막지 않기 위해 작은 돌을 쌓아 교각을 만들고 길고 넓은 돌을 교각 사이에 얹어 만든 다리로 매우 견고해 보였습니다. 이곳에서는 농다리뿐만 아니라 미르 삼공구와 하늘다리라는 두 개의 출렁다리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새로 만들어진 미르 삼공구와 둘레길이 연결되면서 초평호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순환 트레킹 코스가 완성되어 걷기에 매우 좋습니다. 미르 삼공구와 초평호 둘레길에 대한 영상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했으니 화면 상단 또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미르는 초평호에 용이 살았다는 전설에서 유래되었고 삼공구는 출렁다리의 길이입니다. 야외 음악당에서 출발해 미르 삼공구, 둘레길, 하늘다리, 초롱길을 따라 한 바퀴 돌면 되며 천천히 걸으면 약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길과 데크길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부분 평지라 걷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초평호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걸을 수 있어 정말 좋았습니다. 두 번째 여행지는 한반도 지형 전망공원입니다. 내비게이션에 초평호 한반도 전망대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전망대에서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전망대로 가는 길이 외길이라 주말에는 셔틀버스가 운행 중이었습니다. 저는 주말에 방문하여 셔틀버스를 탔는데 비가 오는 날씨에 생각보다 길이 좁아 차를 안 끌고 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올라가는 길 양쪽에는 공조팝이라는 꽃이 피어 있었는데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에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장이 넓지는 않아 열다섯 대 정도가 주차 가능해 보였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약 십사 점 오 미터 높이의 진천 한반도 지형 전망대를 볼 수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데크 전망대에는 벤치가 있어서 비가 오지 않았다면 이곳에 앉아 경치를 바라보기 너무 좋았을 것 같습니다. 한반도 지형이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해서 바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전망대는 나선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뱅글뱅글 돌면서 주변 경관을 감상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전망대 꼭대기에 올라오니 초평호와 제가 아까 걸었던 미르 삼공구 둘레길이 보였습니다. 전망대에는 안내판이 있는데 우리나라 주요 도시들을 그럴싸하게 배치해 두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라 시야가 청명하지는 않았지만 초평호와 한반도 지형을 한눈에 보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음 셔틀버스가 오기 전까지 구경하다가 내려왔는데 날씨가 좋은 날 다시 한번 방문해보고 싶습니다. 세 번째 여행지는 진천종박물관입니다. 내비게이션에 진천종박물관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주차를 하고 처음 보이는 것은 직접 타종을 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바로 올라가서 타종 체험 순서에 따라 타종을 해보았는데 여운이 오래 남는 소리가 인상적이었고 딸도 재미있어 했습니다. 종박물관 입구로 이동했는데 입구 왼쪽에도 타종 체험 공간과 여러 악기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종박물관은 역사테마공원 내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과 함께 오기 좋은 여행지로 보였습니다. 성인은 입장료가 있지만 진천 사랑 상품권으로 전액 환급받을 수 있어 전통시장 등에서도 사용하면 좋습니다. 종박물관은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통일신라부터 근대까지의 한국 범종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을 더 재미있게 관람할 수 있도록 스마트 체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아이들은 각자 핸드폰에 어플을 설치하고 체험을 즐겼습니다. 미션 형태의 체험이 지루하지 않아 아이들이 즐겁게 참여했고 끝까지 미션을 수행해서 기념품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 중이었고 기획 및 테마 전시실이 있어서 관람하기 좋았습니다. 특히 이 층에는 범종 제작 기술을 보여주는 전시관이 있었는데 제작 과정이 인상 깊었습니다. 박물관에 관심이 없어도 진천에 방문하신다면 가볍게 들려서 한국 종의 역사와 문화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여행지는 길상사입니다. 내비게이션에 진천 길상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길상사는 절이 아니라 삼국통일의 위업을 완수한 김유신 장군의 영정을 모신 사당입니다. 주차를 하고 걸어 올라가는데 입구부터 초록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나무들에 감탄하였습니다. 봄비가 내리는 날 방문했는데 길상사는 그 어느 때보다 평화롭고 아름다웠습니다. 지금 걷는 이 길은 가을에 은행나무길 명소로 변한다고 하니 가을에 다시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몇 분만 걸어가면 길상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김유신 장군의 위패와 영정을 모신 사당이 나옵니다. 입구에는 화장실과 안내소가 있고 중앙에는 신도가 있습니다. 신도를 우회해서 천천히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천천히 올라가니 너무 평화롭고 좋았습니다. 잠시 뒤를 돌아봤는데 날씨가 좋았다면 저 멀리 진천 풍경도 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계단은 꽤 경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크기의 벚나무가 있는데 벚꽃 시즌에 오면 더 장관일 것 같습니다. 길상사에는 벚나무가 몇 그루 없지만 나무가 매우 커서 벚꽃 풍경도 멋지다고 합니다. 계단을 다 오르면 김유신 장군을 모신 사당을 볼 수 있습니다. 사당 내부는 들어갈 수 없고 바깥에서만 볼 수 있었는데 역사 시간에만 들었던 김유신 장군을 이렇게 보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사당 앞에는 멋스러운 돌담과 벚꽃이 있어 한적하고 여유롭게 둘러보기 좋은 여행지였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여행지는 배티성지입니다. 내비게이션에 배티성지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배티성지는 목가적인 풍경을 즐기며 드라이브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특히 천주교 신자분들이나 역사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입니다. 배티성지에 들어서면 성당 건물이 보이는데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성당 내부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뒤에 있는 스테인글라스를 통해 들어오는 빛이 마음을 차분하게 해줍니다.
배티성지에는 여러 순례 코스가 있어서 잠깐 올라가 보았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베티고개를 넘으면 나오는 곳으로 과거 사람이 거의 살지 않던 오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주교 박해를 피해 신자들이 모여 지냈던 장소였다고 합니다. 비가 오는 날씨에도 걷는 내내 평화롭고 힐링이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진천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모든 여행지가 거리가 가깝고 관람 시간도 많이 소요되지 않기 때문에 당일치기로 다녀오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